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방으로 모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방이 정말 은혜를 같이 나누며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꿈꾸는 그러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주 계속하여 우리는 교회로서 선교대회, 선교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와 함께 이제는 열방이 우리나라로도 찾아왔기 때문에 이주민 선교를 같이 묶어서 가슴에 품고 있는 그러한 선교대회이지요. 어, 오늘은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어, 백사십여 년 전에 어, 우리나라 이 땅에 어, 선교의 문고를 이렇게 열어주신 두 분의 이름이, 선교사님의 이름이 우리에게는 아주 익숙할 것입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님. 자, 그런데 오늘은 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두 분이 이 개신교 선교사로서 이 땅에 새로운 복음의 문고를 연 것은 맞지만 그분들이 결단코 홀로 이 사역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교회가 함께한 것이었죠. 그들을 파송한 교회가 뒤에는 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들이 모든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후원도 했고요. 그리고 기도도 했지요. 선교는 결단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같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우에도 파송 선교사 삼십일 유닛이 있고 그 외에 협력하는 선교사님들 이십이 유닛이 있죠. 총 거의 백 명이 됩니다. 어, 그들이 이제 그 세계 여러 곳으로 지금 나가서 섬기고 있지만 결단코 홀로 나간 게 아니죠. 우리와 함께 나간 분들입니다. 우리와 함께 지금 선교 사역을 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고 헌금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항상 힘이 되는 격려의 포인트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같이 선교하는 것이다. 우리가 같이 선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말고 이 선교 대회를 통하여서 더욱더 선교 사역에 뜨거운 가슴을 갖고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 저는 거룩한 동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지요. 아, 특별히 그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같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아, 제가 특별히 이제 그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이 하시는데 우리를 불러서 함께 하신다. 이면을 우리가 좀 새롭게 자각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같이 나눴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그 말씀, 출애굽기 삼 장의 말씀을 보면은 모세는 사실 하나님의 콜링과는 굉장히 멀어진 모습 속에 있었습니다.
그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날은 더욱더 서쪽으로 가고 있었다. 광야 깊은 곳으로 가고 있었던 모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하나님의 선교와는 멀리 떨어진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모세를 하나님은 부르셔서 사실 그렇게 본다면은 열정이나 가능성도 많이 부족했지만 하나님이 그래도 쓰시겠다 하고 부르시는 그러한 모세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아, 나도 지금, 우리도 지금 교회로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있다면은 우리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새롭게 헌신해드리자. 그러한 말씀으로 여러분 마음에 다가가는 그러한 메시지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어, 세 가지 질문을 이번 사랑방 어, 질문으로 한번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 도입 질문으로는 평소에 관심을 갖고 기도하거나 봉사하고 있는 선교사역이 있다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예. 그럼 평소에 이제 그렇게 어, 그 특별한 관심을 갖고 어, 이렇게 작은 일, 큰 일에 섬기시고 있는 그러한 선교단체, 그러한 선교 기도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한번 같이 나눠보시면서 여러분이 섬기면서 받고 있는 은혜를 같이 한번 나눠보시고요. 혹시 그동안 그렇지 못했다 할지라도 어떤 나라에 어떤 그 이주민, 혹시나 이주민 그 민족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가? 여러분 관심을 같이 나눠도 좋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는 본문에 나오는 모세는 하나님의 선교사역과 멀리 떨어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나도 선교가 멀게만 느껴진다면 그렇게 느끼게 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 알게 모르게 내가 이제 선교와는 멀어진 삶을 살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한번 자신을 돌아보면서 마음을 솔직하게 나눠보자라는 그러한 질문의 의도입니다. 오늘 이 촬영을 하고 있는 화요일, 오늘의 그 오늘의 양식의 말씀을 보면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이 나오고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사건, 예수님이 큰 무리를 먹이시는 엄청난 기적을 베푸시고 있지만 그 기적을 제자들을 통해서 하시더라고요. 오늘 그 오늘의 양식 타이틀을 보니까 하나님과의 협업, 하나님과의 협업이라는 그런 제목이 있는데 거룩한 동역자로서의 동참이라는 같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말씀을 보면은 분명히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있지만 그 떡 다섯 개와 이 물고기 두 마리를 나누고 있는 사람, 그리고 제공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제자들입니다.
어, 그 제자들이 또한 나중에 남은 모든 그 음식을 거두어서 열두 광주리에 남기고 청소하는 일도 제자들이 합니다. 여러분, 그 제자들은 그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면은 예수님에게 빨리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이 큰 무리들이 배고프면은 뭐 큰 일을 벌, 어, 벌릴 수가 있잖아요. 빨리 사람들을 보내라고 예수님께 재촉도 했고요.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려면 도저히 계산이 안 섭니다 하고 제자들 중에서는 그렇게 예수님께 항의하는 항의를 하는 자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너희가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주어라 하고 그런 제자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를 사용하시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헌신만 있다면은 분명히 오늘도 새로운 선교를 이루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세 번째 질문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할 수 있는 선교의 에이비씨를 다음과 같이 제가 나누었죠. A는 attention, 관심을 가져라. B는 beseeching, 기도를 하여라. C는 commitment, 헌신하여라. 아, 특별히 어, 이 약정서를 통해 이 우리가 선교 대회를 가질 때마다 우리가 물질적인 헌신을 하게 되는데, 물질로도 우리가 헌신을 하자라는 마음으로 선교의 에이비씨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관심을 갖는 일, 조금만 우리가 이제 그쪽으로 우리의 초점을 돌이키면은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요. 이번 선교 대회를 통해 그러기를 바라고, 어, 두 번째 B는 beseeching, 기도하는 것. 예, 기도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에 항상 동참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어, 기도 제목도 우리 해선에서 받으셔서, 어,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아, 그리고 헌신, 특별히 이제 물질적인 헌신을 우리가 같이 할 텐데, 어린아이가 자신의 도시락을 드렸어요. 얼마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 드리니까 큰 일이 되잖아요. 우리도 작은 물질이라도, 아, 주님께 드리고 또한 선교에 흘려보내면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건 늘 제 마음속에는 큰 그 기쁨이 되고 그 excitement, 아주 흥분이 됩니다. 이번 선교 대회를 통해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이 사역 감당하며 또한 열방이 우리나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 그들을 품고 이주민 선교를 통해 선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